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동창생 감독 박홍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어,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 아, 동창생 많이 기다리셨죠? 네. 여기 함께한 새 배우들과 함께 지난 이 년간 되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되게 영광스럽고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옆에 있는 최승현 씨의 액션이 아, 진짜 멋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재밌게 봐주시고, 그리고 우리 최승현 씨가 연기한 리명훈이라는 캐릭터의 어떤 마음이 여러분 마음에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관람해주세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오늘 첫 무대 인사 날인데요. 어, 이렇게 한 분 한 분 가까이서 얼굴 뵐 수 있으니까 굉장히 기쁩니다. 그리고 또 일 년이라는 기간 동안 굉장히 열심히 어, 준비한 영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보실지 굉장히 초조하기도 하고 굉장히 설레입니다. 만약에 영화 보시고 영화가 재미있으면 좋은 글들 그리고 칭찬의 글들을 인터넷에 마구마구 올려주신다면 굉장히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동창생 십일월 육일 날 개봉하거든요. 음, 오늘 보시고 또 보실 거죠? 세 번 보실 분. 열 번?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인 배우 정호빈입니다. 감사합니다. 동창생 영화 재밌게 보시고 그 홍보 많이 해주시고 승현이 이제 이 최승현 군 주인공 해가지고 대박 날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세요. 화이팅! 고맙습니다.
저 그리고 어, 아이 그거 말고요. 안 해요, 안 해요. 식상하잖아요. 빙구는 그런 거 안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드리려고 팝콘을 사왔어요.
네. 자, 한 분을 뽑아서 팝콘을 드리는데, 네, 그 먹여드립니다. 자, 각자 본인의 좌석의 번호를 알고 계시죠? 네! 자, 동창생, 동창생의 동자의 D. 자, 십일월 육일 개봉이죠? 디 육.
네, 앞으로 나오세요.
캐러멜 맛 좋아하세요? 아니면은 카라멜? 오빠도 하나 먹여주셔야죠.
자, 자, 잠시만, 잠시만요. 윤제문 선배님 부러우시죠? 한번, 한번, 한번 하시죠. 한 번만, 한 번만 더 뽑아주세요. 한 번만 더 뽑아주세요.
아, B열에 아, 삼 번. B열 삼 번.
네. 자, 여러분, 재미있으셨어요? 네, 영화가 더 재밌으실 거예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